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의 첫 교전 상황이 발생했는데 특수부대라고 알려졌던 북한군의 실제 전투력이 예상보다 형편없다는 사실이 드러나 또 한 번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번 파병에 대해 뉴욕타임스는 북한이 수십 년 전 한국의 베트남전 파병을 모방하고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매체는 1964년부터 1973년까지 한국은 베트남 전쟁에 약 32만 명의 병력을 투입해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베트남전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은 미국이 유일하게 승리하지 못한 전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건국 이래 250년의 짧은 역사 동안 219년이나 전쟁을 치른 미국이었지만 베트남전은 그들에게 큰 상처와 후유증을 남긴 전쟁이었습니다. 미군은 처음 베트남전에 참전할 때 6개월 만에 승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 자신했지만 현실은 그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현지 상황은 미군의 생각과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울창한 밀림과 험준한 지형은 미군의 작전 수행을 어렵게 만들었고 실전 경험이 전혀 없는 신병들로 구성된 미군은 정신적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특히 베트콩의 게릴라 전술은 미군을 더욱 곤혹스럽게 했는데 10m가 넘는 땅굴을 파고 기습을 감행하는 전술에 미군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미군은 체격이 왜소한 병사 600명을 선발해 땅굴 침투 훈련을 시켰지만 산소 부족과 정신적 압박감으로 인해 이마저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밀림 지형으로 인해 보급품 보충도 어려웠던 반면 현지 지리에 밝은 베트콩은 미군의 공중 폭격에도 불구하고 원활한 보급을 유지했습니다. 베트콩들은 주민들 사이에 숨어들어 게릴라전을 펼쳤고 군복이 아닌 일반 옷을 입고 있었기에 미군은 적과 민간인을 구분하기조차 어려웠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미국은 동맹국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한국도 이에 응했는데요. 이는 미국이 가장 잘한 선택 중 하나로 평가받게 됩니다. 특히 한국이 최적의 참전국으로 기록된 이유는 한국 전쟁이 끝난 지 10년밖에 되지 않아 실전 경험이 풍부한 군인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한국군의 참전으로 전쟁의 양상은 크게 바뀌었습니다. 미군과 달리 한국군은 높은 사기와 적극적인 전투 자세를 보였고 허리까지 차오르는 늪지대에서도 해가 뜰 때까지 수색을 계속하는 등 투철한 임무 수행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나아가 한국군은 미군의 통제를 받지 않고 독자적인 작전 통제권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한국군을 보호하기 위한 결정이었고 미국과의 협상 끝에 작전 통제권을 얻게 됩니다. 비록 구식무기인 M1 게런드 소총으로 무장했지만 한국군은 놀라운 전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군이 9대1의 사상자 교환 비율을 기록할 때 한국군은 25대 1이라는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후카산 전투는 한국군의 능력을 입증한 대표적 사례입니다.
미군은 이 전투를 한 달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했지만 한국군은 단 며칠 만에 성공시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적의 폭격과 침입에 대비해 두세 명이 들어갈 정도의 원형 구조로 홀을 파고 거미줄처럼 연결한 뒤 밖으로는 철조망, 클레이모어, 지뢰 등을 설치하고 안으로는 박격포 진지, 헬기장 등을 설치해 완전 요새를 구축한 다음 1개 중대병력으로 적군 2개 대대 병력을 격퇴하고 지역을 장악하기에 이르렀는데요. 두쿠 전투 역시 엄청난 공로가 기록되었습니다. 맹호 기갑연대 3대대 9중대는 열악한 무기체계에도 불구하고 현대시각으로 무장한 베트콩 2개 대대의 공격을 막아내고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당시 전투에서 베트콩은 182명의 전사자가 발생한 반면 한국군은 단 7명의 전사자만 발생했습니다. 당시 승리로 채명신 장군이 만든 중대전술기지 방어 개념은 미국의 연구대상이 되었고 이후 미군 전차병들은 한국군 부대와 계속 함께하기를 요청할 정도였습니다. 특히 짜빈동 전투는 한국 해병대가 신화를 남긴 해병대라는 명성을 얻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2해병여단 청룡부대가 배치된 짜빈동 중대기지는 베트남 중부 꽝응아이성 내륙의 요충지였습니다. 베트콩은 피난민으로 위장해 매복해 있었고 기습을 당한 한국군은 집중 공격을 당했습니다. 한때 3소대의 외곽 방어선이 돌파되기도 했으나 물러서지 않고 기지 내에 침투한 적을 고립시켜 섬멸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들은 1개 중대 병력으로 3개 대대 이상의 적을 섬멸하는 그야말로 신화를 만들게 되는데요. 전투가 끝나자 미해병 3상류군단장인 월드 중장은 이런 강하고 끈질긴 전투는 본 적이 없다. 내가 베트남전에서 처음 보는 전과다라며 극찬했습니다. UPI 통신은 이 말을 그대로 옮겨 한국 해병대가 신화를 만들었다고 전 세계에 보도했습니다. 오작교 작전에서도 한국군의 용맹함이 전 세계에 드러납니다. 당시 수도사단은 꾸이뇽에 주둔하고 있었고 제9 보병사단은 뚜이호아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이 두 지역을 잇는 1번 국도는 베트남 남북을 관통하는 핵심 교통로로서 물자의 운송과 군사작전에 매우 중요한 도로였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제101 공수사단이 이 1번 국도를 장악하기 위해 수많은 작전을 벌였으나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때 맹호부대와 백마부대가 각기 서로를 향해 남북으로 진격하는 방식을 통해 1번 국도를 장악하는 데 성공하는데요. 이 작전은 견우와 직녀가 만나듯이 중간에 만나는 계획으로 오작교 작전이라고 불리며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한국군을 본 미군 장교들은 나는 이 전투에 참여한 순간 베트콩조차 두려워하지 않았다. 하지만 한국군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그들이 아군이라는 것에 감사해야 했다. 그들은 미군의 특수부대보다 더 뛰어난 군인들이다. 맹호부대, 백마부대, 청룡부대, 이 이름은 내 평생 잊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국군의 용맹함이 동맹군들 사이에서 이처럼 유명한 이유는 장비나 신체 조건상으로 보면 미군보다 화력이 떨어져야 정상인데 도리어 더 강인하고 민첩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한국군의 활약은 동맹군뿐 아니라 베트콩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는데요.
노획된 문서에 따르면 베트콩 지휘부는 100% 승리에 확신이 없는 한 절대 한국군과 싸우지 말고 교전을 무조건 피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한국군의 활약은 전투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한국군은 전투에서는 피도 눈물도 없는 군인이었으나 전쟁을 겪는 베트남 주민들에게 공감하고 그들을 진정으로 돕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민간인과 접촉하지 말라는 미군의 반대를 뒤로하고 한국군은 민심 확보를 최우선 과제로 두고 대민작전과 지원에 큰 관심을 기울였는데요. 참전 기간 동안 352만여 명에 대한 진료, 1만 9천여 톤의 식량 지원, 46만여 점의 의류 보급, 6천여 대의 농기구 제공, 3천여 동의 가옥 및 교실 건설, 132개의 교량 건설, 394km의 도로 건설, 90만여 명에 대한 태권도 보급 등 광범위한 민사 지원을 실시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전투력과 민사작전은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한국군의 민사작전은 유엔에서도 인정받았으며 현재까지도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베트남전은 결과적으로 북베트남의 승리로 끝났지만 한국군의 활약은 세계에 한국의 군사력과 국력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베트남전에서 한국군이 보여준 뛰어난 전투력과 인도주의적 지원은 현대 한국의 발전을 이룩한 중요한 초석이 되었습니다. 비록 전쟁의 성격과 참전 결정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참전용사들의 헌신과 용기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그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 한국이 세계 속에서 더욱 높은 위상을 가질 수 있게 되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한국 노인들의 충격적인 모습이 퍼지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뛰어난 대처를 보인 한국인들의 각국에서 박수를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최근 지금의 발전된 한국의 모습과는 상반되는 충격적인 집과 노인들의 일상이 공개됩니다. 그 영상과 사진에는 낡은 집안의 구멍난 벽과 천장, 씻기조차 힘들어 보이는 화장실과 곳곳에 쌓인 폐지와 고물 덩어리들이 보였는데요. 그리고 이곳에 사는 인물들이 한국의 위대한 노고를 한 영웅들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지금으로부터 70여 년 전 이들은 오로지 한국을 위해 본인의 삶을 버린 채 전장에 뛰어든 참전용사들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노고에도 정전 후 오랜 가난에 시달려오며 폐지를 줍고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는 등 매우 힘든 노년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행복이란 단어조차 없어 보였죠. 그런데 어느 날 그들에게 아주 특별한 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한 한국 기업이 90대 참전용사들을 찾아다니며 즉각적인 지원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인프레쉬라는 한국 기업은 직접 그들의 집에 찾아가 손을 마주잡고 수십 년간 원해왔던 소원을 이뤄주기 시작했습니다. 폐지를 줍는 92세 참전용사에게 생활에 보탬이 될 후원금 지원을, 매월 몇 번의 무료 식사를 기다리는 참전용사들에게 식비 지원을, 시력을 잃어가는 참전용사에게 수술 지원, 이외 주거 개선, 전자제품 지원 등 다양한 소원들을 들어주었고 실제 많은 참전용사들이 제2의 삶을 선물받았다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이 기업이 경제적인 어려움에도 지원을 멈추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소규모 기업으로 이런 대대적인 후원이 어려웠음에도 그저 영웅들을 외면할 수 없다라며 한국인으로서의 은혜를 갚아 나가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해외에선 이런 기업이 있다는 것이 놀랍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 또한 기업의 행보에 동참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인프레쉬는 그 감사에 보답하고자 아주 특별한 후원 박스를 출시했는데요. 19,000원 판매에 1천만원 상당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 후원 랜덤 박스는 백화점 상품권, 최신형 노트북, 휴대폰, 욕실용품, 의류 등 수십 가지의 구성품이 담겨 있으며 해당 상품의 수익금 일부가 어려운 환경에 놓인 참전용사들에게 직접적으로 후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원 명단은 인프레쉬라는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들의 이름이 전달되고 있어 더욱 특별한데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 나가야 할지 여전히 많은 참전용사분들이 고통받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전쟁에 참전했던 자신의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계십니다. 저 역시 반성하며 인프레쉬의 뜻깊은 행보에 동참하였습니다. 개개인의 따뜻한 마음들이 모인다면 많은 참전용사분들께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프레쉬의 감사 후원 박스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